다들 좀 채용을 줄이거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네, 다들 할 것 같은데 어,
아니 뭐 얼마나 줄였는데?
어, 자,
얼마나.
음.
대기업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
나름 성공을 위한 유쾌한 토크쇼의 엠씨 대길, 반갑습니다.
닥터 케이트입니다.
네. <laughs> 아, 참 오래간만에 게스트분을 또 모셨습니다.
아, 그럼요.
네, 저희가 좀 창업 쪽으로 얘기를 좀 많이 다뤘었는데 사실 창업보다는 더 큰 파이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취, 맞습니다.
음. 그렇지. 성공하면 취업이지.
취업이지 않나 싶어서 이제 드디어 이천이십 년 또 하반기를 맞아서 어, 취업 전문가분을 모시고, 어, 전망과 해결책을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아, 그럼요. 구독자 모두가 연봉 일억이 되는 그날까지.
취업해서 연봉 일억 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왜, 왜?
아, 언젠가는.
어, 할 수 있지.
아, 그럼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케인잡 대표이사 강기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나오시면서도 좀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음.
이 하반기가 뭐 악재가 <laughs> 악재가 이렇게 많은, 좀 어떤가요?
맞습니다. 음.
지금 어때요?
어, 너무 힘들죠? 어, 너무 힘들다 못해 어, 뭐 우리 청년층들, 어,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취업을 포기하는 정도에 이르다, 이렇게
네. 예.
음.
봅니다.
그렇죠.
근데 이십 년 동안 채용시장만 분석하신 분이시고, 우리 강 대표님 같은 경우는 그런 분한테 사실은 다 힘들고 위기다 이런 얘기만 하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또 이걸 돌파할 수 있노 이런 얘기를 좀 우리가 같이 나눠보자.
네. 아, 그럼요. 예. 음, 네. 그럼요. 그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예, 또 이렇게 누추한 곳까지 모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요 저서 날개 지금 씨지 나오고 있죠.
귀한 시간을 또 내주셨죠.
예.
<laughs> 아, 정말 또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사실 그래서 뭐 말 나온 김에 저희 일 부는 요즘이 진짜 이천이십 년이 뭐 안 좋다 안 좋다 말은 하는데 그래도 분석도 하고 대비도 해야 되니까요. 이천이십 년의 시장이 좀 어떠한가를 분석하는 것이 일 부가 되겠고요. 자, 이 부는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거고 대비를 할 것인가에 대한 또 이렇게 고견을 들어보는 시간이 또 이 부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취업 시장이 안 좋다, 취업 절벽이다 이런 얘기는 작년, 재작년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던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뭐 작년에도 뭐 사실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베이비 부머의 자식 세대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인구가 좀 많다고, 그래서 취업 경쟁이 너무 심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 뺨 맞은 데 또 맞은 느낌으로 아, 이 팬데믹 사태가 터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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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분석을 어떤 식으로 좀 해주실지, 어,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두 분 다 뭐 어렵게 모셨다라고 얘기하는데 어, 저는 그렇게 어려운 사람 아닙니다. 막 쓰셔도 됩니다.
<laughs> 아, 그러면은 막 갖다 쓸
<laughs>
<laughs> 네.
테니까요. 분석 좀 제대로 좀 해주세요. 나오셨는데. 아, 그 정도 좀 이제 분량을 좀 뽑을게요.
어, 네.
네.
그래, 그래, 그래.
어, 케이트 박사님이 이제 추, 어, 의뢰를 해주셨을 때 어떤 얘기를 드려야 되는지 좀 고민을 했는데, 어, 우선 중요한 것 딱 세 가지로 요약을 해서 하반기,
네. 오.
아, 세 가지.
네.
아, 이거 유튜브를 아시는 거예요.
어, 우리 이 피디가,
아, 그럼요.
<laughs>
우리 이 피디가 좋아해. 세 개.
네, 두 개도 안 되고 네 개도 안 돼요. 세 개 딱 들어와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세 가지를 준비해 오셨으니까 이 세 가지 듣고 잘 대비하셔서 분석까지 쭉쭉 채널 고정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하반기 채용시장 트렌드 분석 첫 번째!
첫 번째!
네, 첫 번째는 팬데믹 고용 쇼크입니다. 어, 이 뜻은 뭐 팬데믹이라는 얘기는 워낙 많이 들으셔서 아실 텐데, 네, 어, 고용시장에도 이 팬데믹 사태가 오지 않았나, 어, 생각을 합니다.
네, 귀에 딱지 앉을 것 같아요. 지금 팬데믹. 네. 아, 음,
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기업 기반의 이 벤더 형태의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바꿔, 어, 네, 맞습니다.
어, 밴드 형태라는 것은 어떤 얘기죠? 연결되어 있다는 건가요? 네, 아, 네.
대기업에서 이제 발주가 나온 제품들을 이제 벤더 형태 밑에 중견기업, 중소기업들이 그 발주를 제품을 생산하면서 산업 구조가 이루어지는데요.
음, 음, 음,
이제 문제는 여기서 발생되는 게 이 대기업이 작년에 비해서 코로나라든지 아니면 특수한 상황에서 채용을 많이 줄이고 있다. 아, 이게 우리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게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아닐까? 뭔가 이 전문가분들은 또 약간의 희소식은 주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신락같이 가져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고용 쇼크도 지금 현실화됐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 분석을 한다면 조금 더 나은 방향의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 오늘 조금 첫 얘기는 좀 어두운 얘기를 좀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음. 하, 근데 일단은 좀 슬픈 이야기니까 또 이렇게 담담하게 좀 전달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게 어떤 특정 분야는 정말 쇼크 수준일 것 같고요.
네.
그렇지 않은 분야도 경기가 악화됐으니까 다들 좀 채용을 줄이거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네, 다들 할 것 같은데 어,
아니, 뭐 얼마나 줄였는데?
어, 자,
얼마나
음,
대기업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약 십 퍼센트 이상, 어, 지금 하반기 채용 규모를 줄이려고 예정에 있고요.
아, 음, 이미 예정이
음,
그리고 전체 산업에서 보면, 어, 전체 대기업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은, 어, 채용이 좀 힘들지 않겠느냐.
나왔다. 네. 힘들다는 말은 채용을, 채용을 안 한다는 거예요.
어, 아예, 예, 채용 예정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대기업의 육십 퍼센트는 채용 예정도 없고 십 퍼센트는 이제 전체 채용 인원도 십 퍼센트가 줄었고, 근데 대기업이 이 정도 수준이면 중소기업은 더 곡소리 나겠는데요.
네. 네. 네, 거의 채용이 없다라고 봐야 되는 게, 예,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자, 그러면 채용 트렌드 두 번째.
두 번째입니다.
네, 공기업을 노려라입니다.
오! 오, 노릴 군데가 있긴 있군요.
어, 있긴 있구나.
어, 공기업이다.
음, 음, 음,
공기업은 그래도 좀 나쁘지 않나 봐요.
음.
어, 사기업과 다르게 공기업은, 어, 연초 또는 지난해 연말에 올해 채용 인원들을 계획하고 그 계획에 따라서 채용을 하기 때문에 상반기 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채용이 시기가 조금 더 처졌던 인원까지 하반기 때, 어, 채용될 예정에 있는 기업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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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근데 아무래도 공기업은 그렇게 몇 명 뽑을게 라고 한 예산이나 계획 이런 것들을 공고를 했기 때문에 공기업은 그거를 그래도 최소한 올해까지는 그거를 지키려고 하는 트렌드일 거고, 그냥 일반 사기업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팬데믹 고용 쇼크라고 하는 게 어, 기업이 매출이 안 나고 경력직만 꼭 소수로 뽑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벤더사까지 영향을 주고 하니까 전체적인 경기 침체 때문에라도 이거는 어떻게 어, 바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는 거지만 공이라고 하는 게 붙으면 그렇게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어렵고, 사실상 또 이런 팬데믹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도 공기관의 역할이나 규모가 또 유지가 될 필요도 있지.
음, 음, 네. 음. 그럼 바로 줄여버릴 거니까. 예, 맞아요. 예. 아, 음. 아, 그렇죠. 정부 단위로 오히려 공기업 취직을 늘릴 수도 있는 것이고.
어, 네, 맞습니다.
어,
채용 인원 예정의 하반기 이제 공고가 나오는 시점인데요.
음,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있습니다.
네. 네.
어, 채용 공고가 전년도에 대비해서 뭐 특정 공기업은 언제, 어, 공고가 일정이 올라온다, 어, 라고 이렇게 알고 계신데, 이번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채용 시기는 분명히 조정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기존보다 채용 시기가 조금 늦춰지거나 또는 앞당겨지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 공공기관의 뭐 홈페이지라든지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을 수시로, 어, 접속을 해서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내년도 계획은 아무리 공기업이라도 올해 상황을 반영해서 또 내년 공기업은 약간 정책적인 것도 있으니까 그럼 내년에는 티오가 주는 게 좀 예정이 돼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지.
네, 맞습니다.
아,
어, 공공기관도, 음, 수익성, 음, 그러니까 뭐 안전하게 운영하는 뭐 자산 건전성이라든지 관련돼 있는, 어, 서비스, 관련돼 있는 지표들을 평가를 하는데, 아무래도 수익이 떨어지게 되면 채용 인원에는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시기가 좀 장기화가 된다면, 어, 내년에도 공공기관 또한 채용을 좀 줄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우려 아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야, 그럼 올해 하반기 피 터지겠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 실제로 뭐 몇 명, 공채 이런 것보다는 이 사람이 이 일을 할 수 있는지를 평가해서 직무중심 인재를 채용하고자 하는 트렌드가 많은데, 그것조차도 그냥 바로 직무평가를 해서 뽑는 게 아니라 인턴십 일 년, 이 년 거친 사람들, 검증된 사람들을 연속적으로 채용하려고 하는 트렌드가 훨씬 더 많죠.
네. 음. 이천이십 년 하반기 채용 트렌드 세 번째.
셋!
세 번째도 좀 어두운 소식입니다.
아, 왜요?
네.
아니, 아, 그래. 그래도 그 어, 그, 그 어두운 정도가 좀 덜할 수 있으니까, 아, 얼마나 어두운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빰빰빰빰.
뭘까요? 네.
네 개 분야인데요. 어, 호텔, 외식, 여행, 그리고 마이스 산업의 채용이 급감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네. 네. 음.
근데 마이스라고 하는 게 사실 보면 미팅, 인센티브, 어, 엠아이씨, 컨벤션, E, exhibition.
네. 네.
그러니까 전시, 무슨 뭐 포럼, 엑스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리고 해외 연수 뭐
거기서 진행을 하는 게 저희인데 저희가 일이 없으니까. 예, 그게 뭐 없다는 거는 피부로 와닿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네.
야, 근데 그 분야는 지금 사실 뭐 내년까지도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신문만 봐도 대충 느끼는데 어때요, 진짜로? 예.
어, 당장 두 분도 여행 안 가시잖아요.
네.
네, 못 가고 있죠, 사실.
예, 그리고 외식도 못 하시고,
예. 네.
네.
예, 그리고 해외여행은 뭐 꿈도 못 꾸실 거고,
시켜 먹죠. 네.
네.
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소비돼야 되는 패턴에 있는 산업들이 어, 지금 사회적 거리 이 단계, 지금 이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 있는 종사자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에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음, 네.
그 중에서도 지금 강 대표님 말씀하신 분야 같은 경우는 어, 어, 직격탄을 맞은 산업들이기 때문에 뭐 하다못해 우리가 그냥 딱 아는 하나 투어?
더 힘든 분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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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투어만 하더라도 실제로 어, 전부 휴직, 전면 휴직 뭐 이런 식으로 기사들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음. 네. 맞습니다. 사실은 제 친구가 하나투어 정직원으로 입사를 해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오, 오, 오.
근데 이번에 이 팬데믹이 터지면서 팔십 퍼센트 급여로 어느 정도 좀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야, 너 팔십 퍼센트가 어디냐, 재택근무하는데 좋겠다 하다가 무급휴가로 바뀌더니 <laughs> 이제는 좀 잘라줬으면 좋겠다, 차라리 실업급여라도 받게, 이런 얘기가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우리가 그냥 대표적으로 그냥 땡땡 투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필수 인력들을 남겨두고 나머지 인력들은 무급 휴가로 지금 전면 이제 돌렸는데 그게 사실은 뭐 두 달, 세 달 기한을 장담할 수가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암담해하고 있는 실정이죠.
네. 네. 음. 맞아요. 네. 자, 이 부에서는 취업 전문가님의, 어, 분석에 이은 그러면 해결책이죠. 어, 해결책과 대비책을 한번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기대하셔야 되고 또 채널 고정을 하셔야겠죠. 어, 채널 고정이라고 하기가 좀 그렇네요.
음, 음. <laughs> Stay tuned.
<laughs> 저희 티비를 <laughs> 저희 티비를 봐주셔야겠죠. 자, 이 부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laughs>
<laughs>
문제 제기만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렇지. How to.
맞습니다.
예.
지금 그게 정말 기다리던 기다리던 시간이고, 네, 맞습니다.
그렇지. How to, how to.
그래서 오늘 우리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몇 가지 해결책을 가져왔는데요.
네.
그 첫 번째가 어,
어, 몇 가지나 된다는, 몇, 아니, 몇 가지 돼요?
몇 가지, 몇 가지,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